여러분, 흰 머리 때문에 매달 염색약으로 고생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놀랍게도 우리 부엌에 있는 평범한 생강 하나가 흰 머리를 검게 만드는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최근 연구 결과들을 보면 정말 충격적입니다. 오늘은 생강이 어떻게 흰 머리를 검게 만드는지, 그리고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여러 가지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흰 머리 고민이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댓글에 숫자 이를 이미 알고 계셨다면 영을 남겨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생강이 왜 흰 머리에 효과가 있는지입니다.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우리가 매일 요리에 쓰는 그 생강이 실제로 모발의 멜라닌 생성을 촉진할 수 있다는 사실을요. 많은 사람들이 생강을 단순히 소화를 돕거나 감기 예방에 좋은 식재료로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두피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모낭세포를 활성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마치 우리 머리카락의 공장인 모낭에 영양분을 실어 나르는 배송 트럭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죠. 의학 저널에 실린 한 연구를 보면 생강 추출물을 꾸준히 사용한 그룹에서 모발의 색소 침착이 개선되는 경향을 보였다고 합니다. 제가 알게 된 서울의 오십오 세 김모 씨 사례를 보면 이분이 삼 개월간 생강차를 꾸준히 마시고 생강즙을 두피에 발랐더니 흰 머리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강을 무작정 많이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생강차 한두 잔 정도면 충분하고 신선한 생강을 갈아서 두피 마사지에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생강이 두피 건강을 어떻게 개선하는지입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흰 머리가 생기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두피의 혈액순환 장애라는 것이죠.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흰 머리는 나이가 들면 당연히 생기는 것이고 유전적인 문제라고 말이죠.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두피로 가는 혈액이 원활하지 않으면 모낭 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멜라닌 생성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징게론이라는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의 흐름을 개선하는 작용을 합니다. 마치 막혔던 수도관을 뚫어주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연구 사례를 보면 사십 대 중반의 한 참가자가 생강을 규칙적으로 섭취한 후 두피의 온도가 상승하고 모발 성장 속도가 빨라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가 주변에서 들은 부산의 사십팔 세 박모님 사례를 보면 이분이 매일 아침 생강차를 마시고 저녁에 생강 오일로 두피 마사지를 했더니 두 달 만에 흰 머리가 절반 이상 줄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피 마사지를 할 때는 생강을 갈아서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과 섞어 사용하면 좋습니다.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 십 분 정도만 마사지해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생강의 항산화 효과입니다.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활성산소가 실제로 머리카락을 희게 만드는 주범 중 하나라는 사실을요. 많은 사람들이 흰 머리를 단순히 나이의 문제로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산화 스트레스가 멜라닌 세포를 손상시키고 조기 백발을 유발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생강에는 진저롤, 파라돌, 쇼가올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우리 몸의 청소부처럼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의학 연구에서 보고된 자료를 보면 생강의 항산화 능력이 비타민 이보다도 강력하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최근 한 연구에서 보고된 오십 대 초반 이모님의 경우를 보면 육 개월간 매일 생강을 섭취한 결과 체내 항산화 지표가 크게 개선되었고 새로 나는 머리카락의 색이 훨씬 진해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강을 끓여서 차로 마시거나 신선한 생강을 즙을 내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십 그램 정도의 생강이면 충분한 항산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생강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우리가 받는 스트레스가 직접적으로 흰 머리를 만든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머리가 하얗게 샌다고 말이죠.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실제로 멜라닌 세포의 기능을 억제한다는 메커니즘이 과학적으로 규명되었다는 것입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 성분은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조절하는 작용을 합니다. 마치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축 같은 역할이라고 할 수 있죠. 한 대학 연구팀의 발표를 보면 생강 추출물이 코르티솔 수치를 유의미하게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가 알게 된 대구의 마흔삼 세 최모님 사례를 보면 개인정보로 이름은 감췄음을 알려드립니다만 업무 스트레스가 심해서 삼십 대 후반부터 급격히 흰 머리가 늘었던 이분이 생강차를 꾸준히 마시면서 명상을 병행했더니 흰 머리 증가 속도가 현저히 느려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에도 잠들기 한 시간 전에 생강차를 마시면 숙면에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생강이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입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두피의 만성 염증이 모낭을 손상시키고 흰 머리를 촉진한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두피 염증을 단순히 가려움이나 비듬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만성 염증 상태가 지속되면 멜라닌 세포가 파괴되고 조기 백발이 유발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불을 끄는 소방관처럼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생강의 항염 효과가 일부 소염제에 버금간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의학 저널에 실린 사례를 보면 지루성 두피염으로 고생하던 서른여덟 세 환자가 생강 추출물을 사용한 후 두피 상태가 크게 개선되었고 흰 머리 발생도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제가 주변에서 들은 인천의 오십이 세 정모님 사례를 보면 만성 두피 염증으로 탈모와 백발이 동시에 진행되던 이분이 생강즙으로 두피팩을 하고 생강차를 마신 결과 삼 개월 만에 두피 상태가 정상화되고 새로 나는 머리카락의 색이 검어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강을 갈아서 알로에 베라 젤과 섞어 두피팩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삼십 분 정도 팩을 한 후 미온수로 씻어내면 됩니다. 여섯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생강이 영양분 흡수를 돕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소용없다는 사실을요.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머리카락 건강을 위해 비오틴이나 아연 같은 영양제를 먹으면 된다고 말이죠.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소화 기능이 떨어지면 이런 영양소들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 효과를 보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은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하고 장 운동을 활성화시킵니다. 마치 영양소가 우리 몸에 잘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활짝 열어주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죠. 한 영양학 연구를 보면 생강과 함께 섭취한 영양소의 흡수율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최근 한 연구에서 보고된 사십오 세 김모님의 경우를 보면 개인정보로 이름은 감췄음을 알려드립니다만 비오틴과 아연을 복용해도 효과를 보지 못하다가 생강차와 함께 복용하기 시작한 후 두 달 만에 머리카락의 질이 개선되고 흰 머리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영양제를 복용할 때 생강차나 생강물과 함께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삼십 분 전에 생강차를 마시면 소화효소 분비가 촉진되어 영양소 흡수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생강이 혈당 조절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혈당이 불안정하면 모발 건강이 나빠지고 흰 머리가 빨리 생긴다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혈당과 머리카락의 연관성을 전혀 모르고 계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모낭으로 가는 미세혈관이 손상되고 이것이 멜라닌 생성을 방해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징게론과 쇼가올 성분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마치 우리 몸의 혈당 조절 시스템에 기름을 쳐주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국제 당뇨병 학회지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생강 섭취가 공복 혈당을 평균 십이 퍼센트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학 저널에 실린 사례를 보면 당뇨 전 단계였던 오십칠 세 환자가 생강을 꾸준히 섭취한 후 혈당이 정상화되면서 동시에 흰 머리 증가 속도도 느려졌다고 합니다. 제가 알게 된 광주의 사십구 세 장모님 사례를 보면 개인정보로 이름은 감췄음을 알려드립니다만 혈당 수치가 높아서 고민이던 이분이 매일 생강차를 마시고 운동을 병행한 결과 혈당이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머리카락도 건강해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식사 전에 생강차를 마시면 혈당 급상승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당뇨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생강 사용 시 주의해야 할 점들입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천연 재료니까 많이 먹어도 괜찮다고 말이죠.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생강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속쓰림이나 설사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생강은 열성이 강한 식품이기 때문에 체질에 따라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마치 강력한 엔진이 작은 차에는 부담이 되는 것과 같은 이치죠. 한 임상 연구를 보면 하루 오 그램 이상의 생강을 섭취했을 때 일부 참가자에게서 소화기 불편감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제가 주변에서 들은 사례를 보면 한 분이 생강이 좋다고 해서 하루에 생강차를 다섯 잔 이상 마셨더니 속이 쓰리고 불편했다고 합니다. 또한 생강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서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거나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문의의 진단과 처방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강을 식단에서 완전히 없앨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이에서 사 그램 정도의 적정량을 지키고 본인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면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임신 중이거나 특정 질환이 있으시다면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생강과 다른 천연 재료를 함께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생강을 다른 재료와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난다는 사실을요. 많은 사람들이 생강만 단독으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특정 재료들과 조합했을 때 효과가 배가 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예를 들어 검은깨에는 세사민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것이 생강의 항산화 효과를 강화시킵니다. 마치 두 영웅이 힘을 합치면 더 강해지는 것처럼 말이죠. 한약재 연구 자료를 보면 생강과 검은깨를 함께 섭취한 그룹에서 단독 섭취 그룹보다 모발 건강 지표가 더 좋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또한 꿀과 함께 섭취하면 생강이 매운맛이 순해지면서도 효과는 유지됩니다. 의학 저널에 실린 사례를 보면 생강과 검은깨, 호두를 함께 갈아서 섭취한 육십 대 초반의 한 분이 육 개월 후 흰 머리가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합니다. 제가 알게 된 전주의 오십사 세 윤모님 사례를 보면 생강차에 대추와 계피를 함께 넣어 마시고 생강즙에 검은깨 가루를 섞어 두피에 발랐더니 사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는 생강, 대추, 계피를 넣은 차를 마시고 저녁에는 생강즙에 검은깨, 오이를 섞어 두피 마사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생강을 활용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생강차 만들어 마시기입니다. 신선한 생강 이십 그램 정도를 얇게 썰어서 물 오백 밀리리터에 넣고 약한 불로 십오 분 정도 끓입니다.
너무 진하면 매울 수 있으니 처음에는 생강을 십 그램 정도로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꿀이나 레몬을 첨가하면 맛도 좋아지고 비타민씨의 항산화 효과도 더해집니다. 한 영양학 연구를 보면 생강차를 규칙적으로 마신 그룹에서 두피 혈류량이 증가하고 모발 성장 속도가 빨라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침 공복에 한 잔, 오후 세 시쯤 한 잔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저녁 늦게 마시면 일부 분들은 잠을 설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두 번째 방법은 생강 두피팩 만들기입니다. 신선한 생강을 갈아서 즙을 내고 여기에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을 이 대 일 비율로 섞습니다. 민감한 두피를 가진 분들은 알로에 베라 젤을 추가하면 더욱 순해집니다. 이 혼합물을 두피에 골고루 펴 바르고 부드럽게 마사지한 후 삼십 분 정도 둡니다. 처음 사용할 때는 팔 안쪽에 먼저 테스트해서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학 연구 자료를 보면 생강 추출물을 두피에 직접 도포했을 때 모낭 세포 활성이 증가하고 멜라닌 생성이 촉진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 정도가 적당하며 너무 자주 하면 두피가 자극받을 수 있으니 본인의 두피 상태를 잘 관찰하면서 조절하세요. 세 번째 방법은 생강식단 활용하기입니다. 요리할 때 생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죠. 생강을 채 썰어 볶음 요리에 넣거나 국이나 찌개에 넣어도 좋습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과 함께 조리하면 오메가 삼 지방산과 생강의 항산화 성분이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한 식품 영양학 연구를 보면 생강을 일상 식단에 포함시킨 그룹에서 전반적인 항산화 지표가 개선되고 염증 수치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생강 절임을 만들어 두고 매 끼니마다 조금씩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생강 절임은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루 식사에서 생강을 오에서 십 그램 정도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되 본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생강이 어떻게 흰 머리를 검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 같은 강력한 성분들이 두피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항산화 작용을 하며 염증을 억제하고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 모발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생강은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가 함께 이루어져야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본인의 몸을 잘 관찰하고 이상 증상이 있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전문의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흰 머리가 생기는 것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기는 하지만 올바른 관리로 그 속도를 늦추고 건강한 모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생강 한 뿌리로 시작해 보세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응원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